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 장중에 15%, 자, 요런 주가의 급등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린다라고 이렇게 좀 먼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자, 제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보시면은 11일 전에, 자, 여기 주가가 뭐 급등에 나온 적도 없었던 이 11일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영상을 뭐라고 했습니까? 자, 아직까지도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남아있는 상태다라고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 여기서 한 15% 상승에 나와주는 거는 제가 말씀드린 뒤로 한 거의 20% 정도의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는데, 자, 우선은 뭐 수익을 보신 분들은 수익을 보신 분들이고요. 저는 아직까지도 주가가 좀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한참은 더 남아있는 상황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전에 매수를 못하신 분들이라도 여러분들께서 뭐 할 수 있다? 아직까지 수익을 보기 위한 매매는 유효한 종목이다 라고 먼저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자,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이 나와주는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보시게 되면요, 자, 이전에 있었던 17만 5천원의 전고점을 강력하게 돌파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다시 한번 전고점을 좀 돌파하러 올라가는 것인가에 대한 이런 지금 주가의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지금 뭐 뉴스 같은 거 검색을 해보면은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두산 로보틱스랑 키 맞추기를 하기 위함이냐 뭐 이런 거에 대한 뉴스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막 쓰잘데기 없는 뉴스는 여러분들 뭐 얘기도 듣지도 마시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수급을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최근 들어서 이 기관들의 물량과 지금 투신 연기금의 물량이 계속해서 들어와주면서 그냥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게 여러분들 어떠한 움직임과 굉장히 좀 유사한 움직임이냐면, 자, 두산 로보틱스라는 종목이 이전에 요 앞에 있는 전고점을 뚫어 올릴 당시에, 자, 이 당시에도 두산 로보틱스를 보시게 되면요, 연기금은 매일마다 물량을 쓸어 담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도 물량을 계속해서 쓸어 담으면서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자마자 계속해서 신고가 랠리를 달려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한 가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는 우리나라에서는 이 기관 투자자들이 여러분들 뭐다? 주포입니다. 주포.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전고점을 뛰어넘기 전에 기관 투자자들의 물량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요, 자, 요 앞에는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어낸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도 보시면, 자, 지금 요 앞에 있는 전고점 대략적으로 거의 아마 22만원에서 21만원 정도의 전고점을 강하게 뚫어 올리러 지금 주가가 올라가지고 있고요. 그런데 최근에 이런 수급의 현황을 보면은 기관 투자자와 참 연기금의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 거기에 투신까지 가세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을 봤을 때는요, 아, 이 종목 또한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를 해서 주가를 새로운 신고가의 영역에 갖다 놓겠구나라는 걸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과연 기관들이나 연기금 같은 이런 주포들이 왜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것이냐라고 한다면은, 사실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회사가 이제 이 협동 로봇 관련주 중에서는 가장 먼저 흑자 전환이 되는 이런 회사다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자, 지금 이 두산 로보틱스도 2025년부터 흑자 전환이 될 것이다라는 컨셉이 있는데, 자, 지금 벌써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보시다시피 분기 실적에서 흑자로 전환이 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면서 24년도에는 지금 완전히 흑자로 전환을 하면서 영업이익을 80억을 지금 기록을 합니다. 자, 그만큼 지금 가장 먼저 흑자 전환을 하는 이러한 지금 하나의 협동 로봇 관련주로서 아직까지 물류 자동화에 대한 이런 모멘텀이 시장에 굉장히 많을 때 당연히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이 주가의 상승세도 더 추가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거다. 왜냐? 이 나중에 2년에서 3년 뒤에 나와주게 되면 실적을 선반영을 해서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는 거라서 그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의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건지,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은 시장에서 이 수급이 계속해서 순환매를 돌고 있는 이러한 변동성이 심한 장세가 좀 펼쳐지고 있다라는 걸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요즘에 이런 수급들이 계속해서 돌아다니면서 뭐 하루는 AI 쪽으로 이렇게 수급이 움직였다가 뭐 신규 상장 쪽으로 움직이더니 지금 또다시 시장이 반도체 쪽으로 이런 수급이 움직이는, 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즉, 자, 이런 순환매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이런 장세에서는요, 자, 우리가 이런 세력들의 수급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바로바로 캐치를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거의 뭐 회사 생활 하시고 그러면서 이런 세력들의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파악을 한다라는 게 사실 쉽지만은 않다라는 게 문제예요. 그쵸? 자, 그래서 제 영상을 이렇게 봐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요, 자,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하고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여러분에게 단타 종목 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제가 지난주 금요일 그리고 어제 그리고 오늘까지 여러분들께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고요. 자, 아침에 일찍부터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태구사이언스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7분 동시호가 때 수급을 파악을 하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자, 그럼 태구사이언스라는 종목이 오늘 어떻게 움직였는가 좀 먼저 살펴보시면, 자, 보시다시피 1%에서 시작을 했던 이 종목의 움직임이, 자, 장중에 상한가를 터치를 해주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자, 즉 저에게 문자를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리셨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세력들의 수급만 제대로 파악을 하셔도 정말 하루 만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제 방송을 또 처음 보시고 이렇게 문자를 안 보내신 분들께서는 종목 못 받아가셨잖아요. 괜찮아요. 내일 또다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단타할 수 있는 종목을 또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남은 11월 한 달 동안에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서, 자, 결과적으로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1번, 자, 숫자 1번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여러분들 단타할 수 있는 종목을 꾸준하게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런 단타 종목들 정말 꾸준하게 잘 받아가셔서요, 여러분들께서 결과적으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사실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매매를 하는 것보다도요, 어느 정도 시간을 투자를 해서 대시세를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그럼 2024년에 대시세 종목을 우리가 좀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요. 자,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굉장히 크고요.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할 때 최소 2년 이상 매집을 하는데, 그때 최소 500% 이상 상승을 하는 이런 종목을 우리가 대시세 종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종목 뭐 있습니까? 당연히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22년 한 해 그리고 23년까지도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건데요. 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이미 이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보시면 22년 8월 1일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자, 9,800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셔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이 문자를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굉장히 많은 수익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지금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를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데, 자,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매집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금양은 세력들이 무려 6년 동안 매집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렇게 한번 상승을 하면 500% 이상 상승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금 금양이라는 종목은요, 저점에서 고점까지 700%나 되는 이러한 상승세를 보여주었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우리가 2024년에 어떤 종목에서 대시세를 찾아봐야 될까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거에 대한 이슈는 바로 뭐가 있다? 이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총선 출마 참모들과 비공개 오찬을 가졌고 뼈무들 각오하라 라는 이런 뉴스, 즉 내년 4월에 있을 이 총선을 대비해서 이런 정치 테마주를 우리가 지금부터 슬슬 물량을 모아 나가야 된다. 자, 이런 정치 테마주들 아시다시피 주가가 한번 올라가면은 최소 5배 이상씩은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자, 그 종목으로는 제가 요 종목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보시면 최근에 21년도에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주가를 딱 출발시키기 전에 좀 눌림목을 주고 있는 이러한 구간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즉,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물량을 잘 모아가시면 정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럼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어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어렵게 찾아놓은 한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레인보우 로보틱스로 돌아와서요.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은 굉장히 주가의 위치가 좋은 게, 자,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하나의 우하향 추세와 올라가고 있었던 이 우상향 추세, 즉 여기서 만들어져 있었던 하나의 삼각수렴 형태를 강하게 뚫어 올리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거기 때문에, 자, 지금 이만큼의 지금 뭐다 우상향 추세를 그대로 타고 올라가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라서 힘 자체도 굉장히 지금 강한 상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게다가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의 주가가 저점에 있었을 때 들어왔던 이 거래량을 보시면요. 이 고점에서 나와줬던 이 거래량보다 훨씬 더 큰 이러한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그 말은 즉슨, 자, 지금 이 저점에서 물량을 매집을 해놨던 세력들이 자신들의 지금 물량을 여기에서 모두 다 매도를 하지 않은 상태로 주가를 더 추가적으로 끌어올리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거고, 그랬을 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라고 한다면은, 지금 그래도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의 좀 매수를 이어갔다가 분명히 물려있는 매물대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말은 즉슨, 자, 요 앞에 있는 매물대를 확실하게 돌파를 하기 위해서는 오늘 나와주는 거래량이 이 당시에 나왔던 거래량보다 더 크게 이렇게 튀어나와야만 합니다. 하지만 오늘 나와주는 거래량을 봤을 때는 지금 이 앞에 있는 거래량과 비교를 해봤을 때 턱없이 부족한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렇다라는 거는 오늘 앞에 있는 이 매물대를 모두 다 소화를 시키지는 못한다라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라서, 결과적으로 요 앞에 있는 저항대에 맞고 살짝의 눌림목을 한 번쯤은 형성을 했다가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다라는 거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 이 다음에 나와주는 이 저점을 우리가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는지 요 정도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이끌어 나갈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여러분들께서 이 다음에 나와주는 눌림목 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하는 정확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눌림목 매수 타점과, 자, 그리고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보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목표가를 여러분들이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좀 진행을 해보시면 되는 건지 하는, 자, 이러한 자세한 목표가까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둔 게 바로 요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자, 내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대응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진 대로 따라만 하셔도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좀 말씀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나도 그럼 레인보우 로보틱스 대응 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앞으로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레인보우, 자, 레인보우라고 딱 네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레인보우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대응 자료 다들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